지질시대에 살았던 생물의 유해나 그 흔적이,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흔적이라고 말하면 공룡 발자국 이런 거 있지. 공룡 발자국. 이런 것도 화석이 돼요. 그러면 화석의 생성 조건은 우선 개체수가 많아야 해요. 그래야 뭐 이게 어떤 화석인지 알 수 있잖아요. 그죠? 막 독특하게 혼자만 있으면 얘가 뭔지 모르고, 단단한 부분, 뼈나 이빨이나 껍데기 같이 단단한 부분이 존재해야 되고, 미생물에 의해서 분해되기 전에 빠르게 매몰, 땅속에 묻혀야 돼요. 이런 걸 화석화 작용이라는데 화석화 작용이 된다. 그럼 화석의 종류도 시험에 많이 나와요. 시대를 구분하는 그 화석을 뭐란다? 표준 화석이란다. 그럼 얘는 그 뭐 조선시대면 조선시대, 고려시대면 고려시대 이런 그 시대에만 살아야 되니까 기간이 매우 짧고 분포 면적은 우리나라 전체에 살아야 되는 거죠. 그런 것처럼 분포 면적은 넓어요. 그래서 고생대의 제일 대표적인 게 삼엽충, 중생대는 암모나이트 공룡, 신생대에는 화폐석과 매머드가 있어요. 그럼 시상화석은 뭐냐? 당시 살았던 환경을 알려줘. 환경을 생각해보면 분포 면적이 좁아요. 왜? 그 특정한 환경이 있거든요. 그리고 생존 기간은 길어요. 왜? 환경은 잘 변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제일 대표적인 게 고사리는 온난 습윤한 육지, 산호는 따뜻하고 얕은 바다다. 시험에 어떻게 나오느냐? 이렇게 나오죠. 시험에 이 그래프처럼 나와요. 여기도 이게 이제 없고 뭐 어떻게 나오냐면 얘를 A, 얘를 B 해서 요거 이제 생존 기간하고 분포 면적을 보고 분포 면적은 좁고 생존 기간 길면 시상화석, 분포 면적이 넓고 좁으며 표준 화석 이어서 뭐 얘의 특징에 대해서 설명하는 거 나온다. 그럼 지질시대. 지질시대는 자, 지구가 탄생한 약 46억 년 전부터 현재까지인데 구별하는 기준은 뭐 화석의 변화, 대규모 조산운동, 부정합 등이 있어요. 이거 이제 서술형 쓰려면 써야겠죠. 그래서 지질시대의 대부분은 선캄브리아대인데 얘는 화석이 잘 발견되지 않아요. 너무 오래되기도 했고 화석이 잘 발견되진 않고 그 뒤에 중생대, 고생대, 중생대, 신생대로 구별해서 나눌 수 있다. 그 화석과 지질시대 환경은 첫 번째, 뭐 표준 화석을 이용하여 지질시대를 구별하는 거예요. 얘가 중생대인지 고생대인지 신생대인지. 왜? 같은 종류의 화석이 발견된 같은 지층은 여기서 보니까 암모나이트, 암모나이트 생겼고 얘는 삼엽충이 생겼죠. 그럼 얘는 언제 생긴 거고? 고생대 때 생긴 지층이고 얘는 언제? 중생대 때 생긴 지층이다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아까 좀 전에 말했던 시상화석 이런 걸 가지고 육지 환경이나 바다 환경을 알 수 있고, 이번엔 예를 들어서 원래는 하나의 대륙으로 이루어진 뭐였어요? 판게아였어요. 그래서 이렇게 연달아서 화석이 발견되죠. 그래서 대륙의 이동을 알 수 있다. 어떤 방향으로 찢어졌느냐?
그 다음에 바다에 살았던 생물이 육지에서 발견되는 건 수면 위로 뭐 했다? 땅이 융기, 솟아올랐다 이 말이에요. 이런 게 예시가 뭐냐면 암모나이트가 어디 있느냐? 히말라야 산맥 위에 있어요. 히말라야. 그 암모나이트는 원래 바다에 사는 생물인데 히말라야 땅이 밑 바다 속에서 위로 융기했다 이 말이고, 진화도 알 수 있고요. 지하 타원 자원 탐사 개발에도 이용할 수 있어요. 그럼 성캄브리아대 전반적으로 온난하고 말기에만 빙하기가 있었을 것이다. 지각 변동도 많이 받았고 화석수가 매우 적어요. 남세균의 일종인 사이나박테리아, 이거는 뭐 몰라도 돼요. 남세균이 뭐 했느냐? 대기의 산소량을 증가했다. 뭐를 해서? 광합성을 해서. 그럼 남세균은 뭐 하는 생물이다? 광합성하는 약간 식물 같은 세균이다. 그리고 스트로마톨라이트. 스트로마톨라이트는 남세균이 여러 개 만들어진 건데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쌓여있어. 그러니까 돌멩이에요, 돌멩이. 후생대에 생성된 다세포 생물이 먼저 생겼고 얘는 해파리나 해면동물, 산호조상이 생겼어요. 그러다 고생대가 되면 얘도 대부분 습윤, 온난 습윤하고 말기에 매우 건조했고 더 말기에 가면 빙하기가 존재했을 것이다. 원래 얘는 하나의 대륙인 판게아를 형성했을 것이다. 그래서 보면 뭐 삼엽충, 완족류, 필석 등 바다 생물이 먼저 출현해요. 그러다가 대기 중에 산소가 증가하면서 생물이 진화하기 시작하는데 고생대 때는 최초의 척추동물인 어류가 발생해요. 자, 그 다음에 다양한 양치식물이 출현하여 큰 삼림을 이뤄요. 그 다음에 바다에는 갑주와 어류가 생기고 대기 중에 오존층이 형성되죠. 아까 남세균이 산소를 많이 발생시켜서 오존층이 드디어 형성된 뒤에 최초의 육상생물이 올라와요. 그 다음에 대봉기가 되면서 이제 양서류도 출현하고 고사리가 생겨요. 석탄기, 페름기로 가면 파충류도 생기고 겉씨식물도 생긴다. 그러다가 말기에 대멸종이 온다. 중생대 때는 고온다습하고 빙하기는 없어요. 근데 판게아가 분리되니까 당연히 동물들이 멸종되겠죠. 땅이 갈라지면 갑자기 갈라지니까. 그래서 암모나이트와 공룡 같은 파충류가 번성하게 되고 겉씨식물도 번성했다. 우리 주라기 알죠? 주라기. 자, 공룡이 더욱 번성하여 시조새. 시조새는 뭐냐? 조류의 조상이에요. 조류. 암모나이트, 겉씨식물 번성하고 속씨도 출현했고 공룡 등이 멸종했다. 신생대 가면 빙하기가 간빙기가 너무 반복이 심해요. 그래서 얘는 지금 인도양하고 대서양은 점점 넓어지고 태평양은 좁아졌다는 것은 땅이 이동했다 이 말이에요. 땅이 이동했다. 알프스 산맥과 히말라야를 형성했고 얘는 화폐석, 포유류, 속씨식물이 했다. 그럼 이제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냐? 첫 번째, 동물의 진화는 동물은 우선은 무척추 그래서 척추로 갔다가 척추 생물에서 어류, 그 다음에 양서류, 어류가 물고기죠. 양서류, 뭐야, 개구리 같은 거. 그다음에 파충류, 공룡이죠. 그 다음 조류, 새죠. 그 다음 뭐다? 포유류, 사람 같은 새끼를 낳는 동물로 진화했을 것이고, 식물은 양치식물, 양치식물이 뭐냐? 포자, 씨가 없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속씨, 겉씨식물로 진화, 아니, 속씨가 먼저가 아니죠, 친구들. 겉씨, 씨가 밖에 나와 있는 거예요. 겉씨, 그 다음에 속씨식물로 진화했다. 요렇게 진화했다. 요거 써주세요. 요거는 학교 선생님께서 만약에 내신다고 하면 무조건 나온다. 이거 써주세요. 무척추, 척추, 어류, 양서류, 파충류, 조류, 포유류. 선생님 글씨가 이상해서 다시 쓸게. 무척추. 그 다음에 척추 동물들이 생기는데 그 척추 최초가 뭐다고? 어류. 그 다음에 양서류. 그 다음에 파충류, 조류, 그 다음에 포유류. 그 다음에 양치식물, 고사리 이런 거 있죠. 겉씨식물, 속씨식물. 버섯은 식물이 아니에요. 버섯도 똑같이 포자로 번식하지만 버섯은 식물이 아니다. 그러고 나면 대멸종이 있어요. 대멸종. 지구에서 가장 짧은 시간에 큰 규모로 일어나는 멸종이다. 몇 번 있었대요? 5번의 멸종이 있었대요. 그 중에 2번은 고생대와 중생대, 중생대와 신생대의 경계를 이룰 만큼 크게 일어났다 이 말이에요. 첫 번째 대멸종의 원인은 대륙 이동과 수륙 분포 해수면 변화. 점점점 이렇게 찢어지죠. 찢어지다 보면 어떻게 하겠어요? 당연히 생물의 수가 감소하겠죠. 두 번째 화산 폭발이에요. 그럼 온실기체 증가하고 햇빛 차단하면 추워요. 산소량 급감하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식물, 동물들이 어떻게 되겠어요? 숨을 못 쉬고 죽는 거죠. 세 번째 운석이 충돌해서 구름의 확산으로 광합성 차단되면 마찬가지로 이런 현상들이 생긴다. 그래서 생물수가 가장 급격하게 증가하는 건 고생대 초기고, 고생대와 중생대 말이 5번, 고생대 보면 한 번, 두 번, 지금 3번, 중생대 4번, 신생대까지 5번이다. 그래서 고생대의 페름기, 지금 여기가 가장 큰 멸종이에요. 그 다음에 중생대는 빙하기가 없었잖아요. 얘는 소행성 충돌이나 화산 폭발 때문에 공룡들이 너무 추워서 멸종했을 것이다. 하늘을 가려서. 그래서 이런 게 꼭 나쁜 것만은 아니다. 재앙이 될 수 있지만 당연히 멸종 후에 새로운 생명체가 자리 잡고 생물의 다양성이 증가한 거예요. 감소한 게 아니고 또 다른 생물이 새로운 환경에 뭐 하기 위해서, 적응하기 위해서 뭐 하는 거예요, 얘들아? 진화하게 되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뒤에 문제 풀고 검사 맡으세요. 하고 우선은 요거 하고 문제 풀고 잠깐 멈추고 하는 게 아니라 선생님이 진화에 대해서 지금 바로 설명할 거예요. 그래서 이것까지 듣고 오늘은 공룡하고 진화하고 두 파트 합니다. 왜? 별게 없어서. 이거는 그냥 암기예요, 암기. 알겠죠? 자, 그래서 진화. 자, 진화는 더 별게 없어요. 진화. 아까 그랬죠? 공룡이 죽었어요. 공룡이 죽고 나면 그냥 그 자리에 계속 있는 게 아니라 변하게 돼요. 그래서 오랜 시간에 걸쳐서 이루어진 생물의 변화 현상으로 얘는 환경에 대한 적응 과정이다. 환경이 바뀌었는데 그 모습으로 계속 살아갈 수 없다 이 말이에요. 그죠? 그럼 변이, 어떤 변이가 있느냐? 같은 종이 개체들 사이에 나타나는 형태나 습성, 형질의 차이인데 유전적 변이, 유전자 차이 때문에 일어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어떤 사람의 피부색이라든지 뭐 껍데기라 우리가 엄마 아빠를 닮은 이런 거는 유전적 변이에요. 근데 환경적 차이는 얘는 비유전적 변이는 뭐냐면 뭐 아빠가 만약에 완전 헬스를 잘하셔서 몸이 좋아. 그렇다고 해서 뭐 자식이 몸이 좋은 건 아니야. 그리고 카렌족의 여인들 긴 목 보면 이 사람들은 태어날 때 목이 짧아요. 근데 여기다 뭐를 끼우냐? 링을 자꾸 끼워요. 이렇게 끼우면서 목을 이만큼 길게 하는 거야. 그렇다고 해서 자식이 태어났어. 태어났는데 이 자식이 목이 기냐? 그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이건 유전이 될 수가 없어요. 그렇게 따지면 그죠? 우리 교통사고 나서 만약에 팔 하나 잘려요. 그게 내 자식한테 유전되느냐? 아니다 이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유전의 원인은 오랫동안 축적된 돌연변이와 생식세포의 다양한 유전자 조합 때문에 생기는 것이다. 그죠? 자, 그러면 이 유전의 가장 큰 아버지가 누구냐? 찰스 다윈이에요. 이 다윈이 자연선택설이라는 걸 하는 거예요. 요 과정을 서술형으로 쓰라 하는 게 시험에 나올 수 있어요. 과잉 생산과 변이, 사실 정확하게는 돌연변이가 나타나요. 돌연변이. 그럼 생존 경쟁, 자연선택, 진화 뭐냐? 원래는 다 기린이 목이 짧은 기린밖에 없었어요. 목이 짧은 기린. 근데 돌연변이, 갑자기 과잉생산, 아주 많은 기린이 태어났단 말이에요. 과잉생산. 근데 돌연변이에요. 돌연변이. 혼자 또는 둘 목이 긴 기린이 나타난 거예요. 그러면 목이 짧은 기린은 요 밑에 있는 나뭇잎밖에 못 먹죠. 근데 목이 긴 기린은 요 위에 있는 나뭇잎까지 먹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 경쟁에서 목이 짧은 기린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죽고 목이 긴 기린만 경쟁에서 살았어요. 생존 경쟁을 했어요. 그럼 이게 이 자연에게 뭐 한 거야? 픽, 선택당했다 이 말이에요. 긴 기린이, 목이 긴 기린이 목이 짧은 기린에게 이겼어요. 경쟁을 해서 이겨서 자연에게 선택된 거예요. 이런 과정이 반복되다 보니까 목이 긴 기린들만 되었다. 진화되었다. 뭐 사람도 마찬가지죠. 낫모양 적혈구를 가진 사람은 우리 배웠죠. 이렇게 생겼어요. 얘는 산소 포화도가 낮아요. 그래서 빈혈이 심해요. 근데 어떻게? 얘는 말라리아에 저항성을 갖는 거예요. 왜? 말라리아가 적혈구에 붙어야 되는데 적혈구 모양이 동그랗지 못하니까 이 사람은 말라리아 걸릴 일이 없어요. 그 다음에 갈라파고스 핀치새도 원래는 이런 새였어요. 이 새였는데 갈라파고스 군도가 어떠냐면 막 섬이 엄청 많은 이 지형이란 말이야. 그래서 먹이가 다 다른 거예요. 그래서 이 갈라파고스 군도에 핀치새를 다 갖다 놨는데 얘가 먹는 먹이에 따라서 생김새가 달라져서 새로운 종, 여러 새로운 종으로 진화하게 된 거예요. 이거를 다 똑같은 핀치새라고 할 수 없는 거죠. 이제는 뭐 얘는 다른, 왜 너무 생긴 게 다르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검은색 나방도 이런 거죠. 영국이 원래는 산업혁명 때 하기 전에 아주 좋은 나라였어요. 그죠? 근데 뭐 때문에? 매연 때문에 나무 껍질을 검은색으로 만들었어요. 원래는 이 가지나방이 무슨 날개를 가졌는데? 흰 날개. 그러면 어떻게 했어? 나무에 흰 날개 가지는 게 원래 정상이었단 말이야. 근데 나무가 새까매지니까, 나무가 새까매지면 흰 나방이 너무 잘 보이는 거지. 그러면 너무 킬 당할 확률이 높은 거지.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야? 이 가지나방이. 가지나방 중에 검은 날개를 가진 가지나방이 갑자기 나타난 거야. 얘가 뭐야? 검은 날개가. 돌연변이죠. 돌연변이. 돌연변이가 나타난 거야. 그럼 생존 경쟁을 했죠. 흰 날개를 가진 애랑 검은 날개를 가진 애가 생존 경쟁을 해가지고 어떻게 한 거야? 검은 날개를 가진 애가 픽당한 거야. 그래서 여기는 무슨 나방이? 검은 날개를 가진 가지 나방이 영국에는 많은 거야. 어, 그죠? 원래는 흰색이야. 원래 흰색. 나 항생제도 우리 항생제 먹으라 그러죠. 친구들 아프면 항생제 먹으라 그래요. 그럼 항생제 왜 먹어야 되느냐? 항생제 끝까지 먹으라 그래요. 세균들 중에 변이로 인해 항생제 내성을 가지는 세균 소수 존재해요. 이 항생제 내성을 가진 세균은 유전된 거예요. 우리 부모에게서 유전됐어요. 그럼 항생제를 사용하면 항생제 내성이 없는 세균은 대부분 죽고 내성이 있는 세균은 결국 어떻게 된다? 살아남아요. 그럼 이 살아남은 세균이 어떻게 된 거예요? 자연 선택되고 그 비율이 점점점 증가하죠. 그래서 똑같은 항생제를 사용해도 죽지 않으니까 항생제를 바꿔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죠? 근데 우리가 약을 먹으면 이 지금 초록색 세균이 죽었죠. 이 초록 색깔 세균이 살아남아서 변이한다 이 말이에요. 변이. 그러면 나중에는 A 항생제도 안 듣고 B 항생제도 안 들으니까 또 다른 항생제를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생제를 끝까지 먹으라는 게 이 세균이 남지 않을 때까지 다 먹어서 다 죽여야 된다 이 말이죠. 그럼 다윈의 진화론은 이 변이, 돌연변이는 설명할 수가 없어요. 이게 한계예요. 어떻게 생겼는지 모른다 이 말이에요. 돌연변이. 그래서 과학에 끼친 영향, 뭐 지구의 생물체 출현, 화학 진화설, 심해 열수구설, 우주기원설은 우리 부민이하고 지윤이가 읽어보고 오늘은 지질시대하고 그 다음에 그 이름 뭐죠? 이 진화 파트하고 문제 풀고 보조 선생님한테 검사 받고 매기고 채점하고 가시오. 알겠죠? 선생님 금요일 날 와서 물어볼 거예요.